오늘은 집에 있는 냉동 떡국떡, 라면 사리로 만들 수 있는 요리, 초간단으로 후다닥 만들 수 있는 맛있는 라볶이 만들어 볼게요. 재료부터 볼게요. 떡국떡, 라면 사리, 대파, 사각어묵, 양념으로는 고추장, 간마늘, 설탕, 다시다, 후추가루 준비해 주세요. 대파는 대충 썰어주고 사각어묵도 마음대로 썰어서 준비합니다. 고추장 두 큰술, 간마늘 반 큰술, 설탕 한 큰술 반, 다시다 한 큰술, 후추가루 삼분의 일 큰술 이렇게 넣고 잘 섞어주면 양념장 완성! 냄비에 물 육백 밀리리터 넣고 라면 두 개 넣어줍니다. 라면이 살짝 익었다면 떡국떡 넣어주세요. 준비된 양념장 모두 넣어주세요. 양념장은 잘 풀어주고 살짝 끓어오르면 어묵, 대파 모두 넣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떡이 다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면 초간단 라볶이 완성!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라볶이 정말 쉽죠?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!